아이들이 사랑하고 열광하는 키즈잡스 어린이 직업체험을 소개합니다. 예! 키즈잡스는 어떤 수업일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역할놀이를 다양한 직업교구로 조장놀이하고 음악과 신체활동으로 신나게 표현하는 예술로 놀이하는 유아 직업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어떤 활동으로 구성될까요? 한 달 사 주 수업을 기준으로 네 가지 체험을 합니다. 첫 번째 개인 키트 체험은 개인 재료로 탐구하고 경험하는 체험 키트 활동을 합니다. 두 번째 장소 체험은 교구로 직업 장소에서 일해보는 가게놀이 활동을 합니다. 세 번째 아트 체험은 개인 재료로 예술품을 만드는 예술작품 활동을 합니다. 네 번째 리얼 체험은 교구로 진짜 직업같이 놀아보는 리얼 놀이 활동을 합니다. 우와! 키즈잡스는 세상의 모든 역할을 다양한 활동으로 놀이하고 경험하는 찾아가는 교실 테마파크입니다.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우주청소부 수업을 함께 봅시다. 준비 단계에선 우주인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스토리텔링 활동을 합니다. 우주망토를 입고 직업으로 변신합니다. 도입 단계에선 일 번 체험 도구 우주선을 타고 스타워즈 음악에 맞춰서 우주로 날아가기 신체 놀이를 합니다. 전개 단계에선 이 번 체험 도구 로봇 집게와 가방을 들고 우주청소부 활동 노래에 맞춰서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고 음악 감상도 합니다. 마무리 단계에선 삼 번 체험 도구 태양자루와 자석막대로 마무리 청소를 깨끗이 끝냅니다. 즐거운 신체 놀이로 마무리합니다. 키즈잡스의 교육 효과는 일. 좋아하는 역할놀이를 스페셜한 교구로 체험하며 놀이 만족감을 채웁니다. 이. 음악과 신체로 놀이하는 통합예술교육으로 예술성을 키웁니다. 삼. 역할의 주인공이 되어서 도전과 성취를 하며 자긍심, 자존감을 높입니다. 사. 세상의 모든 역할놀이로 사회관계 능력, 사회간접 경험을 이백 퍼센트 키웁니다. 직업체험을 만나는 아이들에게 외쳐주세요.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너는 무엇이든 될 수 있어. 키즈잡스는 멋진 내 모습을 꿈꾸는 아이들을 응원합니다.